16강으로 가는 최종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유영진 선수예요. 이영웅 선수에게 당하면서 내려왔고요.
네.
이에 맞선 저그 오!
어?
뭐야, 오드론이냐?
나왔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와,
시그니처.
나왔습니다.
진짜.
미쳤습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어, 대각선이야 근데?
라데온이어서예요.
라데온 대각이.
예,
네.
눈이 왜 빨갰는가?
라데온입니다.
<laughs> 4드론인데 대각선 나오네.
숨었었는데
야.
야, 이게 뭔 줄 알아요?
승부수 좀 띄웁니다.
그렇죠.
24강의
30%를 노린 거야.
그 확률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33, 3%. 뭐냐면은 저그가 아랫자리야.
네.
봅니다.
테란이 큰 입구를 막아.
네.
그런데 왜 하필이면
마린이 밖으로 나오거든.
대각이에요.
그거 노린 거예요.
대각입니다.
네.
네. 자, 늦은 저그.
네.
큰 입구를 막으면은 윗자리는 마린이 밑으로 나오잖아.
레벨이 이제 40이나 됐어요.
지금 레벨업을 계속 해놨습니다.
5시면 똥 밟았다 생각하는 거고 윗자리여서 그거를 노린 건데,
그렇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승부수 띄웠어요. 오늘 이 승부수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누가 더 잃을 게 많은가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유영진이 잃을 게 더 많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졌을 때 고석현의 전투력이 더 높을 수 있는 상황인데
아, 충분히 할만한 4드론은 맞아. 왜냐면은 윗자리는 마린이 밑으로 나오잖아. 큰 입구를 막으면 기준하에. 근데 큰 입구 안 막네요.
와, 서플 안에다
이게 안에다가
<laughs> 큰 입구 노린 건데 큰 입구를 안
아니 상대 지금 뭐 한다.
예.
막네. 큰 입구 막으면 마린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송병구도 SCV 두 마리를 보낸 걸 보면은 그러니까 무조건 안전하게
밑으로 나오니까 링으로 어떻게든지 마린 잡아먹고 쇼 먹을라 했는데 큰 입구 안 막는다.
네.
뭐 안전제일 보지 어떤
진짜 개안전빵 한다. 와.
막기만 하면
막기만 하면 이긴다.
고석현은 충분히
이긴다.
아, 막기만 하면.
노려볼만 했어.
그거를 고석현 상대로 가질 수 있는
4드론 아랫자리 나온 순간. 근데 <laughs> 큰 입구 안 막아.
그렇죠.
충분히 설득력 있는 명제거든요.
이러면 정찰되면 망했죠.
네,
예.
하필 대각이잖아.
절대 더블 이런 거 안 하고.
예.
예, 뭐 barrack을 이 서플 옆에다 지은 것도 아니고 입구 쪽에 있긴 합니다만 이것도 안전하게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5시 나와서 마린이 밑으로 나와서 완막되면 나 그냥 질게 마인드로 한 건데
네.
네.
보통은 저 앞마당에 짓지 않습니까?
그 66.6%의 확률을 노리고 한
정찰 떠나죠.
나가서 지었다가 그게 풍서가 되고 저글링이 아무것도 없는 평지에서 뛰어다니면서 상대 SCV를 잡아먹기 시작을 하면은 이게 통하는 거거든요.
건데 확률은 맞았지만 큰 입구를 안 막네. 큰 입구를 안 막아가지고
네.
근데 이게 가로 세로인 상황에서도 이 건물이 안쪽에 있으면은 막 까다로운 상황일 텐데 내가
재수가 없는 거지. 아니지. 한시 나와도 마린이 아래로 나오니까 괜찮아.
달리고 있어요.
멀어도 너무 멀어요.
이게 가면서 이러면은 오른쪽에 있기를 바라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찍기.
여기 없네?
네, 여기서 여기 만나면 여기구나.
가로 오른쪽에
오른쪽이다. 자,
예,
있기를.
찍기, 찍기.
예, 찍느냐 놔두느냐.
찍기.
영진아, 너 이거 못 막으면 소심 되는 거다 진짜로.
자, 어떻게 할까요? 찍기 성공, 찍기 성공.
자, 그냥 대각으로 달립니다.
예,
네, 대각으로
너 이거 못 막으면
2SCV
나왔어요.
소심된다.
정찰, 2SCV 정찰.
야, 바로 지금 여기서 찍었어요, 찍었어요.
봤지?
예.
이거 뭐야?
이제 유영진 웃고 있을걸?
이런
야,
네, 저글링
생각이.
뻔히 보고 있는데 여기
만났어요.
큰 입구 막은 게 아니잖아.
앞마당 벙커 여기 왜 건물 없는 거지?
큰 입구 막으면 마린이 이렇게
예.
네, 올라왔어요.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오잖아. 그래서 희망은 있어.
벙커 지으면은 아무것도
유영진, 유영진.
마린 한 마리 타이밍 때 밖으로
못하죠.
아, 이 길막 특공대들 나오죠?
나오니까. 근데 이거는 본진 barrack이라서 그럴 일 없잖아.
네. 이미 나왔고 마린 나왔고
뭔 말할?
네, 이거 뚫어야 되는데요.
건물 뒤로 숨고.
아, 공포의 벙커.
네, 벙커, 벙커.
아, 벙커 위에 있는 SCV.
아, 야, 위에는 벙커.
Marine, marine, marine,
Marine!
자, 마린, 마린,
marine,
아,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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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
marine.
마린!
오, 야, 빙커, 빙커.
자, 이거 벙커 들어가는 게임.
벙커 못 들어가요.
네. 자, 이거 못 들어가면 하나가.
야, 마린!
어, 잠깐만.
자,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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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
마린이 잡아라.
마린! 못 들어갑니다.
또
자, 고석현 드론도 왔습니다.
일렙니까?
에이, 막았다.
예, 근데 이거 회복자가 늦어요. 아니, 지금 SCV들이
저글링 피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막았어요.
괴물이에요.
예.
대각이라.
자, 여기서 자, 위에서 하나만
예, 마린 점사 하다 보니까 자,
마린
들어가면
아, 마린 들어갑니다.
들어가잖아 이러면.
설마
마린 들어가요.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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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마린이.
SCV가 마린을 밀어 넣었어요.
네. 그렇지요. 대각선만 아니었다면.
야,
아,
이제
이거는
3드론.
저글링 한 부대 벙커 부시기밖에 없는데 그것도 안 되네.
와, 진짜 보통 테란이었다면 당연히 벙커 쪽 건물을 앞마당에 지으면서
네.
막혔어요.
그렇죠.
예.
와,
예, 벽에 막혔습니다.
아, 이게 유영진만 아니었으면 통했을 수도 있겠네요.
큰 입구를 안 막았어요. 큰 입구를. 큰 입구 막았으면은
네.
유영진이 너무 조심스럽고 꼼꼼합니다.
그래도 희망이라도 있는데 큰 입구를 안 막아가지고.
의심하고 또 의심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지성 선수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계속 나아갔지만 스타일이 다른 테란이 유영진
이거 barrack 띄울 필요도 없어요. 마린 계속 뽑으면 돼.
네.
선수는 계속해서 조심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정말 독하게 취재.
아, 체제.
이제.